까치까치 추석은 오늘이래요. 이게 오늘 추석 기념이라서 사실 계속 눈독 들이고 있던 무기들이 있거든요. 치유의 잉어, 달토끼창, 그리고 신전수호자가 있는데 사실 이거 세 개를 다 사면 흑우 of 흑우 에디션을 완성해버리기 때문에 저는 오늘 두 개만 한번 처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요거 달도끼창 그리고 치유의 잉어. 추석이라서 구매해본 치유의 잉어와 달도끼창. 이게 옛날에 나왔을 때 진짜 뽑고 싶었는데 디자인 때문에 제가 못 뽑았었던 무기이기도 하거든요. 일단 달도끼창부터 써보러 가봅시다. 과연 이 무기가 우리 지금 최대 1tier 그 무기들을 이길 수 있을지 써봐야 알겠죠? 뭐 출혈이 붙어있다고 합니다. 혼전에 괜찮다고 하는데 써봐야 아니까. 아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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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쓱. 아, 벌써 망한 것 같은데? 느낌이 영, 느낌이 영? 알짜창이야, 일자창? 느낌이 벌써 영, 뭐, 요요보다 효율이 좋다고는 하는데, 잠깐만, 이게 뭡니까, 이게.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대전층한테 밀리고요. 일단, 시스템상의 효율은 얘가 최고래. 그럼 내가 문제야? 아, 내가 문제냐, 그. 아니, 이게 뭐 효율이 최고래. 근데, 아니, 다구리 장사 없는 거 아니야? 요요한테 밀리고. 내 1000포인트. 아, 잠깐만. 추석에도 키든 이렇게 흑우가 된다? 이거 헤드 때려야 돼요. 아, 헤드 안 때리면 아무 의미가 없는데? 미친 도살자. 잠깐만. 다시 해보자. 진정하고. 내가 잘못 알았을 수도 있잖아. 내가 잘못 알았을 수도 있잖아. 정신이 없어서 내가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는 거일 수도 있었잖아. 한번 확인해 봅시다. 그래. 내가 잘못한 거야. 한번 플레이 해봐야 알지. 자, 제트 텐더 라이더랑 도끼. 제트 텐더 라이더가 조금 더 효율이 낮다고 하지만 네, 밀렸고요. 싹싹 털렸쥬? 헤드, 나이트 도끼에 털렸고요. 이건 아니잖아. 대전층이다. 아니요. 야, 한 명씩 와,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그렇지. 한 명씩, 한 명씩, 그렇지. 한 명씩, 한 명씩 와. 두 대 끝나잖아. 한 명씩 와, 한 명씩. 나한테 왜 그래? 내가 뭘 잘못했니? 한 명씩, 한 명씩. 아, 뭐 잡긴 잡어, 계속. 킬이 또 아예 안 나는 건 아니야. 한 대. 그렇지. 피 떨어지네. 그렇지. 뒤통수 노려. 에휴. 나 물어도 돼?
나 너무 흑운데 이거? 오케이. 한 명씩 한 명씩. 그렇지. 뒤통수. 그렇지. 세 명 다 잡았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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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프니까 튀어. 아프니까 튀는 거다. 핫. 그렇지. 그렇지. 멀티캐. 그렇지. 한 명씩 와. 한 명씩 오면 돼. 한 명씩은 가능. 그렇지 그렇지. 한 명씩은 가능. 한 명씩 한 명. 그래 한 명씩. 아 죄송합니다. 1대1 승산 있다. 잠깐만. 다구리는 안 돼. 1대1 1대1 1대1. 그렇지. 1대1 1대1 1대1. 그렇지. 홀 홀. 1대1 1대1 1대1. 그렇지. 이거 약간 작전을 우리 팀이 피 다 빼놓고 죽으면 거기 가서 내가 약간 야금야금 하는 그런 방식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얌! 얌! 오케이. 아, 1대1 효율은 좋단 말이야. 그 외가 안 된다고. 그렇지. 뒤로 들어가서 샷. 그렇지. 공중샷. 그렇지. 야, 뒤부터 잘라. 야, 작전 좋았다. 뒤부터 잘라. 그렇지. 이거네. 이거야, 이거야. 광명 찾았다. 내가 할게, 내가. 일단 너네 앞에 싸워. 제 뒤로 가서 샷. 하나 썰고. 그렇지. 뒤통수, 뒤통수. 그렇지. 하나 썰고. 그렇지, 그렇지. 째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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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껴. 야, 이거다. 이거다. 광명 찾았다. 오잇? 그렇지. 뒤통수. 그렇지. 뒷잘라, 뒷잘라. 뒤에서 잘라. 그렇지. 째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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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껴. <laughs> 야, 요거다. 모른다, 모른다. 계속 모른다. 작전 성공. 위에서. 그렇지. 뒤통수. 그렇지. 뒤에 자르고. 뒤는 안 보이지. 아유, 저 멀리 있던 애가. 얘들아, 이 작전이야. 이 작전으로 해. 이 작전. 내가 작전 세웠다. 아, 못 올라갔다. 샷. 그렇지. 샷. 옆구리, 옆구리 찌르기. 좋아. 옆구리 찌르기 아주 좋아. 옆구리 찔러. 아, 눈에 뭐가 들어갔나봐. 자꾸 눈물이 나와. 눈이 이렇게 맵고. 여러분 진짜예요. 이거 실합니다. 아, 눈에 먼지 들어갔나봐. 자꾸 눈물 나오는데 이겼는데. 샷. 야, 못 갔다, 못 갔다, 못 갔다. 정신 쏘패놓기 작전 실패, 실패, 실패. 아, 눈물 따가워. 이게 슬패배의 눈물인가. 나는 오늘 눈물도 흘린다. 아, 눈 따가워. 진짜 눈물 계속 나와요. 지니까 더 슬퍼. 나 혼자 22kill 했어. 아, 더 슬프다 진짜. 좀 암담하긴 한데 치유의 잉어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잉어가 치유의 잉어인데 생명력 갈취야. 양아치 잉어가 왔어요. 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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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어. 잠깐만. 딜량 봐. 잠깐 실화냐? 잠깐만요 여러분. 무기 바꿔올게요. 딜량 확인해버린 거 내 눈으로 봐버린 것 같은데. 잠깐만. 장전. 오케이. 딜량 억.
옥, 딜량 옥, 옥, 타격감 옥. 일로 들어올 사람. 그렇지. 정면샷. 그렇지. 그렇지. 양아치 술법. 양으로 변하고 잉어로 잡기. <laughs> 이렇게 안 하면 잡지 못할 것 같아. 양으로 변하게 한 다음에 잉어로 잡기. 그냥 잉어만으로는 딜량 안 나오는데? 억, 이하 딜량 억. 진짜 그냥 그러네 딜량이. 왜 이게 인기가 없는지, 그때 내가 왜 뽑지 말았어야 했는지 이제는 조금 알 것 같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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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어우 뭐야, 왜 그래요? 아, 이게 무슨 버블 파이트야? 버블 파이트. <laughs> 버블 파이터, 버블 파이터. 아유, 버블 야! <laughs> 밀지 마. 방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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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울. <laughs> 잠깐만요. 복. 아유. 난 그렇게 오늘 흑우가 되었고, 흑우가 된 키드는 추석에 또 돈을 날렸다. 안녕 지갑아. 추석 끝나고 다시 만나. 홀쭉해져서.
하나 둘 셋 넷. 좋아요와 알람 버튼 구독까지 누르고 좋아요와 알람 설정 구독 버튼 눌러요. 좋아요와 알람 딸랑 구독 꾹꾹 눌러고 다음 영상 하나 골라 광고까지 보세요.